사 번 다음 문장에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After the movies are downloaded, 그 영화들이 다운받아지고 난 후에, 다운로드 받아지고 난 후에 they can be played using a piece of special software. 그들은 하나의 특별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재생될 수 있다. 몇몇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들은 다운로드와 파일 재생을 at the same time 하게 되면 동시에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blank 접속사 자리 나오고요. In most cases, 대부분의 케이스에서 그 다음 접속사 등장하고 그 영화들은 first downloaded, 처음 다운을 받고 나서, 다운로드를 받아지고 나서 and then 그리고 나서 played 재생됩니다. 자, 그러니까 파일 다운로드와 재생을 동시에 한다는 내용의 앞문장과 일단 다운 받고 나서 재생한다는 뒷문장의 내용이 각각 다른 내용이죠. 그래서 내용의 반전을 나타낼 때는 그러나, 하지만 이라는 뜻의 접속사를 써줍니다. 그래서 그러나의 의미를 가진 however이 정답이 되겠죠. 일 번 in brief는요. 간단히 말해, 간단히 말해서 라는 뜻이고요. 이 번 for instance는 for example과 같은 뜻으로 예를 들어 라는 뜻이고요. Therefore는 그러므로, 오 번 besides는 게다가 라는 뜻의 접속사입니다.